괜찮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럴 가능성도 없지만 설사 그것이 가능하다 해도 더 이상 공항은 안 됩니다. 우리가 문제 삼는 것은 가덕도 신공항이 아니라 모든 신공항이며 항공산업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헌법재판소는 국가가 기후위기라는 위험 상황에 상응하는 보호조치를 해야 한다는 판결을 내린 바 있습니다. 지금이 기후위기라는 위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위험 상황을 인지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 조치는 위기를 초래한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 전 지구적 위험 상황의 원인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무생명이 함께 살아가는 살아있는 지구를 착취의 대상으로 삼아온 자본주의 체제 자체입니다. 그 체제가 강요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신공항 건설뿐 아니라 개발이란 허울로 생태 파괴를 자행하는 현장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여기 모였습니다. 윤석열은 파면되고 감옥에 갈 것입니다. 그는 명백한 범죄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윤석열만의 파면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무생명의 삶터인 지구를 착취하는 이 체제를 파면하고자 합니다. 철진한 개발 논리로 시민을 호도하고 자신들만의 이익과 이윤을 챙기는 모든 세력을 파면하고자 합니다. 윤석열 내란의 혼란 속에서 권력을 넣으려는 생각에만 골몰한 집단에 실망하고 있는데 범죄자 윤석열을 옹호하고 폭력을 일삼는 극우 집단의 충동까지 목도하자니 마음이 무너지고 캄캄합니다. 그러나 암담한 미래 전망은 오히려 급진적 태도라고 한 누군가의 말을 되새겨봅니다. 그래서 정권이 바뀌면 달라질 수 있다는 경박한 낙관주의에 오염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암담한 현실을 처절하게 인정할 것입니다. 그 속에서 새로운 언어와 생각을 함께 만들고 나누고 외칠 것입니다. 기실의 역사가 증명하듯 실패한 혁명들의 흔적들인 새 언어와 사유들이 다음 역사의 토대가 되어왔습니다. 생명 지킴이 여러분, 경박한 낙관주의가 아니라 현실적인 희망의 조건을 만들고 처절하게 정연하고 재련한 희망을 도모하기 위해 함께 광장에서 외칩시다. 신공항 사업 백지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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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태학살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감사합니다. 1차 발언해주신 분께 박수 보내주세요. 다음은